안녕하세요. 보이는 소프트웨어 연구소 류수연입니다. 지난 강의에는 반복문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강의에는 프로젝트 삼의 마지막, 틀린 그림을 모두 찾으면 게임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프로그래밍의 순서는 첫 번째로 찾았는지 찾지 못했는지를 저장하는 논리형 변수 배열 checked를 선언해 주겠습니다. 두 번째로 틀린 그림을 찾은 경우에 checked i를 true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미 찾은 경우에는 검사할 필요가 없게 조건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네 번째로 새로 찾은 경우에 모두 찾았으면 게임을 종료시켜 주겠습니다. 자, 이제 코딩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찾았는지 못 찾았는지를 저장하는 논리형 변수 배열 checked를 선언해 주겠습니다. 자, 이쪽에 우리는 전역 변수로 선언을 해줄게요. 여기에 찾았는지 찾지 못했는지를 못했는지를 저장하는 논리형 변수 배열을 선언한다. 따라서 우리는 찾았다면 true로, 찾지 못했다면 false로 값을 저장해 줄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찾았는지 이것을 true 값으로, 그리고 찾지 못했는지 이것을 false 값으로 저장을 해줄 거죠. 그래서 선언을 해주면 bool 타입에 checked 변수를 선언을 해, 배열을 선언을 해서 우리는 총 일곱 가지를 찾아야 하니까 배열의 크기 칠로 선언을 해줄게요. 두 번째로 틀린 그림을 찾은 경우에 checked i를 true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틀린 그림을 찾았을 때 여기 부분에 틀린 그림을 찾았으니 우리는 체크마크를 보여주고 이 부분에 찾은 경우에 checked i를 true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현재 각 영은 i가 영일 때는 첫 번째 틀린 경우고 i가 육일 때는 여섯 번째 틀린 그림을, 그러니까 일곱 번째 틀린 그림을 찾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각각에 대한 틀린 그림에 대한 checked를 우리는 true 값으로 변경해 주는 거죠. 그래서 true로 변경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는 checked i 번째를 만약에 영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틀린 그림을 찾았다면 이것을 우리는 영 번째 인덱스이므로 우리는 이것을 true 값으로 변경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쉽게 배열의 값을 저장을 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이미 찾은 경우에는 검사할 필요가 없게 조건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조건을 추가해 줄 건데 이미 찾은 경우에는 검사할 필요가 없다. 조건을 추가, 추가해 주는 거죠. 기존 조건식에 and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checked i가 false라면 전체 조건식이 false가 되어 나머지 조건식을 검사할 필요가 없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기존 조건식을 괄호로 묶어준 다음에 이것을 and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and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checked i 번째가 false여야만 뒤에 조건식을 검사해 주는 거죠. 왜냐하면 checked i 번째가 true라면 이게 이 조건식이 만족하지 않으므로 굳이 뒤에 조건식을 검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and로 조건식을 묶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수정하면 false라면 전체 조건식이 false가 되어 검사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새로 찾은 경우에 모두 찾았으면 게임을 종료시켜 주겠습니다. 자, 새로 찾은 경우에 모두 찾았으면 게임을 종료한다. 자, 새로 찾았다는 것은 wrong이 그 true가 아니라 false이므로 우리는 if가 아닌 else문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else문을 사용을 해서 우리는 이때 새로 찾은 경우에 모두 찾았으면 게임을 종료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먼저 모두 찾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bool 타입의 complete 변수 하나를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찾았는가를 저장하는 변수를 선언한다. 그래서 우리는 bool 타입의 complete complete 변수를 선언을 할 거예요. true로. 자, 다음 일곱 개 중에서 하나라도 찾지 못한 것이 있으면 complete를 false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for문을 사용을 해서 checked 변수를 검사해 줄 것입니다. 우리는 일곱 개 중에서 하나라도 찾지 못한 것이 있으면 complete를 false로 변경한다. 그리고 여기서 for문은 i는 영부터 i가 칠보다 작을 때까지 작을 때까지 할 거예요. i를 일씩 증가. 자, 작성을 해보면 for int i는 영부터 i가 칠보다 작을 때까지 우리는 i를 증가시켜주는 거죠. 일씩. 자, 이때 우리는 checked가 checked i가 false라면 i 번째 checked가 false라면 complete를 false라고 바꿔주는 거죠. complete를 complete를 false로 변경한다. 자, 따라서 if 만일 checked i가 false라면 checked i가 false라면 우리는 이때 complete를 false로 바꿔주는 거죠. complete를 false로 변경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complete가 true이면, 즉 checked 배열에 저장된 모든 값이 false인 것이 없으면 게임을 종료시켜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부분에 우리는 complete가 complete가 true이면, 즉 하나도 checked i가 checked i가 그 false인 것이 없으면 false인 것이 없으면 우리는 게임을 종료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if 만일 complete가 completed가 true라면 우리는 end game을 해주면 되겠죠. end game 함수를 사용을 해서 게임을 종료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Project 삼 모든 프로그래밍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게임을 실행하여 볼까요? 자, Local Window Debugger 버튼을 눌러서 게임을 실행해 주겠습니다. 자, 우리는 무작위로 틀린 그림을 찾아볼게요. 먼저 텐트 밑, 밤하늘의 별빛, 그리고 모닥불, 그다음 캐릭터의 치마 나뭇잎, 그리고 머리띠의 깃발, 그리고 원숭이의 왼쪽 귀, 그다음에 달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일곱 가지 틀린 그림을 찾았기 때문에 게임이 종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프로젝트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프로젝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